광주에서 직장 생활을 하던 홍석 씨도 팔 년 전 동생 홍민 씨에 이어 전복 사업에 합류했다. 아들들을 지켜보며 매일매일이 살얼음판 같은 아버지. 젊은 혈기에 앞뒤 안 재고 무리하는 건 아닌지 늘 불안하다.
선별기를 두 개나 샀, 떤 사람들은 하나 가지고 움직임.
아버지는 선별기 두 개, 두 개 구매한 것도 싫으세요? 하나면 되는데.
아이, 그러지.
폐암과 허리 수술로 재활 중이라 바다에 나가보지도 못하고 늘 걱정만 한가득이다.
홍민 씨, 아버지가 지나가시다가 한마디 하고 가시네.
선별기요?
예.
이제 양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가 고장 나고 그러면은 예, 작업이 중단되고 하다 보니까 특히 여름에는 날씨가 덥고 그러니까 일찍 나가서 일찍 들어오려고.
많이.
예. 뭐 한 대 같은 경우에 작업하면 열 시, 막 열두 시 이 사이에 끝날 거 두 대 갖고 하면 아무래도 아홉 시, 늦어도 열 시 이 시간에 끝나고 하니까.
아버지 마음은 아시죠? 이해하시죠?
그러죠.
투자 그만해라, 그만해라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반절 이상이죠. 매일 벌 때마다 이제 아껴서 투자해라. 계속 하향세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어디까지 <laughs> 바닥을 가 찍을지 안 찍을지를 모르니까 이제 여기가 바닥이면 올라갈 수가 있는데 더 바닥까지 내려갈까 봐 그게 이제 두려워하신 거죠, 부모님들.
부모님 눈에 자식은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한없이 걱정스럽고 불안한 존재지만 이젠 다들 한 가정의 어엿한 가장이 아닌가. 불나방같이 무모해선 안 됨을 잘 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이에서 살다 보니까 좀 안 좋은 상황들이 몇 번 생기더라고요. 이제 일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와이프랑 얘기해서 이제 나이가 이제 서른 넘어가니까 따로 다른 분야를 배우기 너무 힘든 거예요. 저도 솔직히 이해해서. 그래가지고 동생이랑 얘기해서 어떻게 어떻게 내려와라. 동생이랑 같이 하자. 그래서 뭐 좋은 쪽으로 얘기해서 왔는데 그때 당시까지만 좋았었는데 전부 가격이 좋아, <laughs> 저 괜찮았거든요, 그때는. 그런데 한 삼, 사 년 후부터 지금 한 육 년 동안 올라갔다 쭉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너무 포화 상태다 보니까 많이 힘들죠. 근데 이 시기를 극복해야만이 나중에 십 년 미래를 볼 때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제 생각에는. 불안해?
여러모로 어려운 시기. 걱정과 불안이 큰 건 사실이지만 좌절과 포기보단 희망과 도전으로 함께 헤쳐나갈 것이다.
그날 저녁, 오랜만에 깨복쟁이 친구들과 자리를 함께한 홍민 씨.
그렇죠. 다 기회, 다, 다 기회.
저희도 기어 다 똑같은 시기에 기여를 한 거예요. 다 똑같은 시기에. 뭐 많이 차이 나봐야 오 개월, 육 개월 차이밖에 안 나요. 그렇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전복은 진짜 좋았지. 그래서 내려온 건데 결국에는 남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갈림길에 서 있는 거죠. 이 친구를 따라서 이제 더 투자를 해서 미래를 보느냐. 근데 그 미래가 안 보이니까 저는 엄청 고민이 많죠, 더.
또래의 도시 직장인들보다 몇 배는 더 벌었던 호황기를 지나 지금은 너나 할 것 없이 어려운 상황. 서로의 답답한 속내를 누구보다 잘 안다.
남자로서 솔직히 좀 자존심이 상할 부분도 있고 경제적으로 내가 내 가정을 이끌어야 되는데 와이프한테 이런 말 하는, 오픈하는 것 자체가 좀 와이프한테 미안한 부분이기도 하고 그, 그러죠. 내가 여기서 손을 떼고 그만둔다면은 내 새끼 와이프는 나만 보고 있는데
여기 저희 친구들 다 있지만은 와이프들이 시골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 나 하나 믿고 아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면 나를 믿고 온 사람이라 내가 못 먹을지언정 내 새끼, 내 처는 먹여야죠. 먹여주고 재워주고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저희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남자들은 이런 말을 하, 꺼내지도 못했어요.
꺼내지도 못했고.
아, 너 이렇게까지 그러냐? 아, 나도 그런다.
왜냐면 자존심을 세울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대출 이자도 지금 못 내고 있고, 아씨, 이렇게 하니까 너는 어떻게 어떻게 되냐? 너는 대출 얼마 받았냐? 이자를 어떻게 내냐?
서로를 격려하고 의지하며 이 고비를 이겨내보는 수밖에.